안녕하세요. 23학번 오산대에 입학하게 된 강서하입니다. 아직까지 실감이 나지 않고 너무나도 기쁩니다. 대학 입시에 대한 부담감을 느껴 많이 힘들었지만 모의 면접에서 항상 좋은 점수를 받게 되어 보람찼습니다. 면접 대비반을 들으면서 모의 면접을 준비하게 된 것이 가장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IBR 뷰티 아카데미를 다니고 있던 친구의 소개로 상담을 받게 되었는데 당시 상담을 해주셨던 도희 선생님이 너무 친절하시고 따뜻하셨기 때문에 IBR 뷰티 아카데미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현재 educator 교육을 받고 있기 때문에 대학교에 가서 메이크업에 대해 더 깊이 배운 후 IBR 뷰티 아카데미 입사를 하여 아이들에게 지도를 하고 싶습니다. 헤어를 더 배워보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메이크업과 헤어를 현장에 나가 둘 다 인솔하는 멋있는 선생님의 모습이 되고 싶기 때문입니다. 담당 쌤이신 도희쌤, 그리고 은하쌤, 세린쌤, 현재 저와 함께 수업을 해주시는 한나쌤 모두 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IBR 숨찬 good luck die.